예, 이 강은 강원도 사람들의 이주 경로와 강원도 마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강원도 사람들은 그러면 중국에 어떻게 갔을까? 한번 이주 경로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주할 때는 첫 번째 이주 코스가 압록강이었었죠. 압록강을 건너는 게 있었고, 또 두 번째 이주 코스가 어디였냐면은 두만강을 건너는 게 있었습니다. 또 하나의 이주 코스가 있었는데 이주 경로가 우리나라에서 배를 타고 연해주 쪽으로 들어가서 연해주 쪽에서 다시 중국의 훈춘 쪽으로 들어오는 이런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방식은 주로 이제 함경도나 함경도에서 살던 사람들이 배를 타고 블라디보스토크 쪽 그쪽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거기에서 들어오는 방식이죠. 그래서 지금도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길이 해로로 가는 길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훈춘을 통해서 크라스키노라고 하는 데가 있는데 그 크라스키노로 이어지는 노선이 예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넘어갔다가 다시 중국 땅으로 들어오는 그런 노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노선 중에서 가장 많이 이주한 노선, 강원도 사람들이 가장 많이 이주한 노선은 바로 두만강을 건너는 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강원도 사람들은 1차 이주 시기, 2차 이주 시기를 다 합치면은 약 5만 명 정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180만 명이 넘는 조선족 가운데 5만 명이면 수치상으로는 많지가 않죠. 그런데 그때 인구 분포상으로 보면은 강원도 사람이 5만 명이 넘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어쨌든 그 당시에 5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곳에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원도 사람들이 언제 떠났을까 생각을 해보면은 1차 이주 시기부터 3차 이주 시기까지 집중적으로 떠났습니다. 1차 이주 시기 때에 강원도 고성군에 사는 사람들이 초도역이라고 하는 곳에서 기차를 타고 쭉 그 해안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두만강을 넘게 되는 거죠. 두만강을 넘어서 그 명월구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명월구라고 하는 데서 거점을 정하고 이제 배치받은 마을로 흩어지게 되는 이런 과정이 1차 이주 시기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1930년대 후반에 그 만주 이민이 집단적으로 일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주했던 시기가 또 2차, 3차 이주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3차, 특히 그 3차 집단 이민에는 춘천군 서면 사람들이 이주를 하게 되는 거죠. 춘천군 서면에 사는 사람들이 어떻게 그 만주 땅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역시 그 당시에 모집이 있었을 것이고, 그 중에서 내가 만주 땅에 가서 한번 큰 농사를 져보겠다, 성공해보겠다 하는 사람들이 중심으로 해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춘천 서면에서 이주한 사람들은 안도현 고성촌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1년을 살다가 그 아랫 마을로 이주를 해서, 아, 내 고향이 춘천이니까 춘자를 써야겠다 해서 춘자를 쓰고 양지바른 마을이라고 해서 춘양촌이라고 하는 마을 이름을 갖고 살게 됩니다. 제가 2005년도에 춘양촌에 가서 강원도 출신 할아버지를 한 분을 만났어요. 춘천분인데 가만히 계시다가 저한테 하는 말이 봉의산이 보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분들의 기억 속에는 아주 오래되었지만은 떠나오면서 봤던, 어려서 봤던 그런 봉의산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분의 기억 속에는 아마 어마어마하게 오래 남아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분이 돌아가신 지는 오래됐지만은 저는 지금도 이 춘향촌이나 강원도 이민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그분의 의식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춘향촌이 아닐까. 우리가 디아스포라를 얘기하고 민족 이산을 얘기하고 하는데 이 디아스포라의 배경 속에 가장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것은 노스텔지아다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원주에서 이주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원주시 신림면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집단으로 이주하게 되었는데, 이분들은 이제 명월구라고 하는 데 들어가서 거기에서 그 경기관총으로 무장한 일본 경찰, 일본 군대의 통솔 속에서 이주를 하게 됩니다. 십기가라고 하는 데로 이주를 하죠. 그 마을로 이주하게 되는데 노인들이라든지 어린아이들은 달구지를 태워서 가고, 그리고 또 걸을 수 있는 사람들은 그까지 걸어가는 그런 아주 먼 길이었었어요. 봄인데도 불구하고 언 땅이 막 녹다 보니까 진펄이 돼버리죠. 이 진펄 길을 걸어가고 걸어가고 하는데 다섯째 날 도착을 하는데, 이 가는 도중에 뭔 일이 생겼냐면은 전염병이 돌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이민자들이 거기서 죽게 됩니다. 흰옷을 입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 땅을 파서 처음에는 몇 사람 몇 사람 묻고 가다가 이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다 보니까 이 시체를 십기가 쪽에 한쪽에 그 큰 산 밑에 쌓아놨는데, 그 마을에 있는 개들이 그 시체가 있는 데로 가서 그 시체 더미를 물어뜯는 겁니다.
그리고 시체를 물어뜯고 난 개들이 피맛을 알아서 그런지 거기 강원도 사람들이 머문 곳에 와가지고 하얀 옷을 입은 강원도 사람들만 보면은 덤벼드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도 강원도 사람들은 문 밖을 나가지 못할 정도로 두려움 속에서 살고 했던 곳이 바로 원주촌의 정착입니다. 고성 사람들이 이주한 마을은 고성촌, 또 춘천 사람들이 이주한 마을은 춘향촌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고, 또 원주 사람들이 이주한 마을은 원주촌이라고 해서 자기가 살던 고향의 이름을 중국에 그대로 접목시켰어요. 이렇듯이 이제 강원도 사람들은 곳곳에서 쭉 살다가 아주 즐겁게 살았죠. 강원도 사람끼리 서로가 화통을 하면서 지내고, 또 같은 노래도 부르면서 지내고, 또 같은 풍속도 갖고 강원도 얘기를 하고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1945년에 5차 집단 이민 때 평창 사람들이 약 한 80가구 정도가 들어가게 되죠. 그곳에 살면서 또 평창촌이라고 하는 이름을 하나 가지고 마을을 꾸미려고 했는데 그만 해방이 되어서 다 돌아오는 그런 현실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길림성 지역에 지금도 마을을 보면은 뭐 도문시 수남촌도 있고, 또 수남촌 앞에 있는 송림촌도 역시 강원도 사람들이 살던 마을이고요. 그 다음에 안도현 일대에는 거의 모두가 다 강원도 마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어쨌든 거기에 살고 있는 강원도 사람들의 영향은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어서 그래서 지명에 남아 있고 또 역사 속에 남아 있습니다. 특히 그 춘향촌에 갔을 때에 참으로 놀라웠던 사실은, 춘향촌은 춘천 사람들이 살던 마을인데 춘천 사람들이 모두 이주하면서 쫓겨나듯이 다들 이주를 한 겁니다. 1950년대 이후에 중국 내륙에 인구가 굉장히 포화 상태가 돼버립니다. 특히 산동성 같은 경우는 농사지을 땅이 없어지기 시작했어요. 내륙에서도 또 이민 열풍이 생기기 시작했고, 산동성 사람들이 찾아가기 시작한 곳이 바로 흑룡강성과 길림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특히 조선 사람들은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은 돈을 잘 모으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 사람들은 술과 또 먹는데 굉장히 즐깁니다. 중국 사람들이 이쪽에 와가지고 여기에 있는 집이라든지 땅이라든지 하는 것을 하나하나 사들이게 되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집을 사고 땅을 사면은 자기 친척들을 또 다 끌어들입니다. 그러니까 인구가 많다 보니까 한 개의 조선족 마을을 중국의 한족 마을로 바뀌는 것은 순식간에 일어나는 현상들이죠. 또 조선족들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외부지향적인 모습을 많이 거기서 보였어요. 농경을 하면은 보통 정착을 하게 되는데 많은 조선족들은 정착에 머물지 않고 더 좋은 곳을 찾아가는 그런 정신들을 갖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집안의 세간살이도 그대로 두고 이 세간살이를 한족들이 와서 살고 있는데 버리질 않았었어요. 그래서 춘천 사람이 살던 집에 가서 서랍을 열어보니까 그 서랍 속에는 한족이 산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춘천 사람들이 쓰고 있던 그런 앨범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주할 때에 왜 이런 역사적인 또 기록적인 이런 사진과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강원도 사람들이 이주한 그런 관계 속에서 여러 가지 역사적으로 비극도 많았고, 특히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안도현까지 가는 과정에서 원주 사람들이 겪은 비극은 우리가 단순히 이런 구전으로만 알고 있는 사실이 아니라 그런 역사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강원도 역사로 수용한다 그러면은 우리 강원도 역사 속에서 강원인의 지평이 훨씬 더 넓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강원도 사람들이 이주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정착을 했고 또 그분들이 남겨놓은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